쇼핑리스트 확인하고 신나게 할인받자고요. 최신 할인 정보를 공유합니다. 눈 크게 뜨고 보세요. 어디냐고요? 바로, 바로 여기. 오늘의 가격을 알려드려요. 오늘 할인 오 위입니다. 발렌티노의 브이로고 시그니처 미니 호보백으로 스타일을 완성해보세요. 세련된 디자인과 뛰어난 품질로 소장 가치를 더하며 지금 바로 특별한 가격으로 만나볼 수 있습니다. 사 위입니다. 발렌티노 브이로고 시그니처 브레이슬릿으로 당신의 스타일을 더욱 빛내보세요. 세련된 디자인이 돋보이는 이 아름다운 액세서리는 당신의 자신감을 높여줄 거예요. 지금 바로 사십일만 칠천 원으로 특별한 가치를 만나보세요. 삼 위입니다. 발렌티노 브이로고 시그니처 카드홀더는 당신의 품격을 높여줄 아이템입니다. 세련된 디자인과 넉넉한 수납력으로 소지품을 안전하게 보관하세요. 지금 바로 특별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이 위입니다. 발렌티노 브이로고 슬링백 펌프스는 우아함과 세련미를 선사합니다. 편안한 사십 밀리미터 굽은 당신의 걸음을 더욱 아름답게 만들어줄 거예요. 발렌티노의 시그니처 디자인을 경험해보세요. 일 위입니다. 발렌티노 트루 액트 패널 스니커즈는 당신의 스타일을 더욱 빛내줄 아이템입니다. 세련된 디자인과 편안한 착용감으로 매일 긍정적인 에너지를 선사할 거예요. 지금 바로 특별한 가격으로.